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원가는 택포 십이만 오천 원이고 팔가는 택포 오만 원인 랜박을 가지고 왔어요. 어, 이 랜박은 이제 판매계 처음 시작하신 분께 어, 추천드리는 랜박이고요. 두 배 이상으로 애노를 한 가격입니다. 그럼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거는 출처 모르는 석진 오빠 핀버튼 하나. 이건 그냥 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뒤에 살짝 하자가 조금 있어요. 제 출처 한 세트, 단님 출처 자격증 시리즈 단면이에요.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실몽님 출처 일곱 세트, 서유님 출처 열 세트, 서유님 출처 열 세트, 제 출처 열 세트, 제 출처 열 세트, 제 출처 열 세트. 제 출처는 어, 출처만 밝히시면 N차거래 가능하시기 때문에 재판하시기도 진짜 좋아요. 제 출처 열 세트, 미니 슬로건 제 출처 열 세트, 단면이에요. 제 출처 열 세트, 제 출처 열 세트. 그 다음은 인형인데 이거 제가 이름을 다 까먹었어요. 트위터에서 살 때 각각 인형들의 이름이 있었는데 다 까먹었습니다. 음, 이건 호석 오빠 인형. 진짜 이뻐요. 그 다음은 이거는 호석 오빠 또 다른 옷인데요. 가방이랑 그 다음에 위에 옷이랑 밑에 옷, 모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은 이건 태형 오빠. 태형 오빠 옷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, 랜박 설명 마쳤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 쿠폰 다섯 장 들어가요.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모두들 안녕!